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ETF를 좋아하시는지 몰라서 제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깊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큰 틀에서 ETF의 트렌드를 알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ETF가 전성시대입니다. 시가총액이 늘어나고 있는 것, 그리고 상장 종목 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면은 옛날 같은 투자 스타일보다는 제도권 안에 들어와서 안전하게 어떤 screening을 거친 종목들을 모아놓은 ETF로 안전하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해서는 손해보기가 힘들다라는 건데 몇 가지 자정작용한다라는 삼성증권의 좋은 레포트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유동성이 좀 풍부해졌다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유동성이 일정 수준에 갇혀 있을 때는 주가도 갇혀 있는 모습이었지만 유동성이 폭발하면서 코스피가 4,000선을 넘어서거나 혹은 그 주변에 머물거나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유동성이 좀 풍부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미국처럼 선순환 느낌으로 여기 금융에 좀 몰렸다가 IT로 갔다가 이렇게 한번 들어온 자금을 좀 빼기는 어렵잖아요. 좋은 흐름으로 잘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가 5,000 가려면 결과적으로 PBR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 배당 분리과세는 이미 기정사실화된 내용이고 여러 가지 또 포인트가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유망 ETP 리스트를 공개를 했거든요. ETP는 ETN이랑 ETF 합쳐놓은 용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요 ETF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VOO입니다. 옛날에는 스파이가 거의 상위에 랭크되어 있었지만 VOO가 0.03 수수료 보수를 받으면서 언제 1위 탈환한 지 한참 됐고요. SPLG는 없어졌습니다. SPLG는 0.01을 받던 스파이의 미니 버전이었거든요. 스파이 M으로 코드가 바뀌었으니까 왜 없지 하지 마시고, 최근 똑똑하신 분들은 요 스파이 M이나 QQQM 이런 거 많이 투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DGRW가 올라왔습니다. 세 번째가 IYW거든요. 테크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IGV와 또 비교를 한번 해드릴 거고요. QQQI도 한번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ETF 몇 가지를 제가 큰 틀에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미국 직투 ETF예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는 ETF입니다. 성장 컨셉인데요. 배당주를 같이 병행하는 그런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위즈덤트리에서 US Quality Dividend Growth Fund ETF. 대충 느낌 오시죠? 배당이 성장하는 그런 컨셉이긴 한데 연평균으로 배당 성장률은 한 4% 정도 되고요. 배당은 1.36%니까 많지는 않습니다만 주가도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포인트를 갖고 있어요. 300개로 분산되어 있는데 매달 초에 배당이 지급되는 컨셉인 건데 슈드와 많이 비교를 합니다. 슈드가 그동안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배당을 주기 시작했으면 10년 동안에 배당이 성장하거나 배당 컷을 하지 않아야 이 슈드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가게 되고, 여기에서 400개에서 100개 안에 들어가려면 또 여러 가지 심사를 거친단 말이에요. 이런 이제 최근에 배당 준 종목들이 10년이 지나려면은 35년에야 지수 편입 가능하니까 기술주 대세 상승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이 편입이 될 수 있는 컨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연속적으로 지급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견이 없지만 이제 1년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포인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이제 과거에 이익이 좋은 기업들 배당을 지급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특별 편입이라고 해서 슈드의 10년 허들을 1년 허들로 줄여주는 그런 컨셉인 거죠. 3년 이익률 전망치가 50%는 넘어야지만 이제 편입된다라는 거고요. 이 성장 전망치. 슈드가 과거를 보고 이제 미래의 종목을 픽한다라고 한다면 현 시점에서 과거 일부를 보긴 하지만 미래를 보는 컨셉이 DGRW라는 거죠. 한 종목당 캡은 8%니까 너무 쏠림은 또 방지하는 이제 배당 어떤 컨셉을 갖고 있는 건데요. 잘 아시겠지만 이 DGRW를 메인으로 담고 있는 우리나라 국내 상장 ETF가 ACE 미국 배당 퀄리티 커버드 콜 액티브입니다. 0049M0 코드를 쓰고 있고요. 저 핵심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기도 하죠. 연평균 배당 수익률이 한 7% 가까이 나오거든요. 10,000원에 상장했는데요. 5월달 기준으로 지금 보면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JEPI와 JEPQ, QYLD라는 covered call ETF가 고배당을 가져가고요. 배당 성장과 주가 상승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인 거고, 시장 수익률보다 더 일부 초과 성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자산이 좀 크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고민해야 될 top 3 안에 들어가 있는 ETF입니다. 100% 다 못 먹더라도 이렇게 평균가만 맞추더라도 7% 정도 나오는 그런 컨셉인 거죠. 그리고 앞서 삼성증권에서 리뷰했던 종목이 IYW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IGV랑 한번 비교해드리면 보세요. 일단 파란색이 IYW거든요. 이게 IGV예요. 그러니까 GV는 소프트웨어이고요. 얘는 테크입니다. 미국의 테크 종목들, 엔비디아랑 AMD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 얘는 팔란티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all time으로 사실 우리가 좋아하는 소프트웨어 기업이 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종목을 몰빵하지 말고 이렇게 ETF, 좋은 ETF들이 있으니까 나누어서 투자해보면 좋겠다라는 건데, 사실은 그동안은 IGV랑 IYW랑 비슷한 흐름을 보였어요. 근데 어느 시점부터 엔비디아가 폭발하면서 이제 넘사벽으로 차이가 좀 벌어진 모습입니다. 포트폴리오도 IYW랑 IGV, 미국 종목을 대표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KODEX 미국 반도체 형태의 이 IYW가 있고요. 그리고 AI 소프트웨어에 IGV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한번 미국 직투, 그 다음에 한국 상장된 미국 직투를 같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보시면 엔비디아, 애플, 미국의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프트웨어 그룹들로 들어가 있으니까 향후 성장성에 있어서는 저는 소프트웨어가 더 크다라고 보여지지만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또 전통 반도체 시장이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소프트웨어를 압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인기가 많아진 QQQI입니다. 앞서 삼성증권에서도 주목할 만한 ETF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뭐 JEPI와 JEPQ랑 많이 비교가 되는데 특히 나스닥 종목을 기초자산으로 사용하고 있는 만큼 나스닥과 비교가 많이 됩니다. 얘는 개별 종목을 매도하거든요. 옵션 매도. 근데 얘는 지수 자체를 매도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세법상 얘가 적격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미국에서 투자할 경우에는 세법상 혜택이 있는데요. 얘는 없고요. 개별 종목을 투자하는 것은 니네 알아서 하는 거다. 얘는 세법상 일정 부분을 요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득이 있다라는 건데, 실제로 이게 무의미한 게 우리나라로 들어오면 배당 소득세에 관해서 다 15%입니다. covered call에서 프리미엄 발생한 것도 15% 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요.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tax efficiency는 결국 미국에서 해당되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QYLD 있거든요. QYLD는 이 ROC, 그러니까 리턴을 아예 돌려주면서 세금을 안 떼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100%는 아니지만 그런 부분이 일정 부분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같은 이 나스닥 관련된 covered call은 아닙니다. 자, 큰 틀에서 covered call은 이제 주가가 막 오를 때는 좀 불리하고요. 그리고 횡보할 때나 좀 빠질 때 이 배당으로 일정 부분 시장을 방어하기 때문에 좀 유리한 포인트가 있고, 어쨌든 공통적으로 아쉬운 거는 이 상승을 제한하는 부분이 아쉽다. 콜옵션을 미리 매도를 함으로써. 자, 그렇지만 이 컨셉들은 시장의 상승을 일부 또 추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JEPQ와 QQQI를 뭐 큰 틀에서 비교해 봤는데 조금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역사가 깊고 조금 더 뭔가 편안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워낙 좋으니까 이 QQQI가 일단 변동성은 조금 더 크기는 한데 지수의 상승폭도 좀 더 큰 모습이고요. YTD로 이제 프라이스 리턴이고 배당도 훨씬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뭐가 낫다라고 하기보다는 QQQI가 유명해진 거는 또 QQQ보다 일정 시점이 좀 여러 가지 있기는 한데 covered call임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본주보다도 성과가 더 좋았다. 그러니까 운용을 잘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각자의 특성이 있고 어떤 시기마다 액티브 형태로 운용되기 때문에 뭐 운때가 잘 맞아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뭐 굳이 이걸로 다 갈아탈까요? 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본인이 좀 더 느낌이 있는 ETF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QQQI가 또 보수가 좀 더 비싸기 때문에 조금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는 거긴 한데 뭐 보수가 뭐 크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아닌 분들 각자 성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QD보도 또 기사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QD보도 아웃퍼폼하고 있다라는 건데 얘는 배당이 9%고요. 주가도 9% 올라서 18% 추이입니다. 여기 같은 기간에 보면은 훨씬 더 QD보가 나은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자, 디보 아시죠? 디보. 우리 441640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의 그 디보의 나스닥 버전이거든요. QDIVO가 QQQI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기도 하다라고 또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좋은 ETF들이 많은 거죠, 미국에는. 비슷한 ETF 컨셉이 우리나라에 441640이 있는 거죠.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고요. 종목 코드가 441640입니다. 성장도 하는데 배당도 잘 나오는 거예요. 배당도 지금 96원 정도니까 뭐 거의 9에서 10% 가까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배당소득세가 과세되고 절세 계좌에서 효과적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게 KODEX 200이거든요. 얘가 441640이에요. 지금 보면 ETF의 배당 기준으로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실제 배당은 국내 주식의 배당이건 해외 주식의 배당이건 전부 다 과세됩니다. 자, covered call의 경우에는 국내는 비과세고요. 해외는 또 과세가 돼요. 그리고 매매 차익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국내 주식은 비과세이지만 해외 주식의 매매 차익은 또 과세됩니다. 이 과세라고 써있는 부분은 전부 다 배당 소득세로 보유기간 과세라는 것으로 세금을 매기게 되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KODEX 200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국내 주식의 배당에 대해서는 과세고요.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라 그랬죠. 뭐 예를 들면은 1,000원이다 라고 하면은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종가 기준으로는 세금을 다 매기면 죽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비과세, 비과세라고 했죠. 그래서 실제로 세금을 매기는 것에 대해서는 7,812원에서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갑니다. 왜냐? 국내 매매 차익 비과세고요. 배당에 대해서만 과세인데 배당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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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절세 계좌에서 하더라도 큰 메리트가 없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이 거의 없는데 절세 계좌에서 하면 안 되죠. 얘는 441640은요. 아까 보셨다시피 해외에 투자하기 때문에 covered call의 프리미엄도 과세고요. 그다음에 매매 차익도 과세고요. 종목에 대해서 배당도 과세입니다. 그러니까 다 과세니까 실제 여기 보면은 기준가의 종가보다 과세 기준가는 더 증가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이고. 물론 빠지면은 또 이게 과세 기준가가 좀 빠지긴 하지만 실제로 전부 다 과세 포인트에서 절세 계좌에서 이용하시게 되면 ISA건 연금 계좌건 과세 이연되고 나중에 대부분 4.4%로 연금소득세로 과세되기 때문에 절세 계좌를 활용하는 것이 좀 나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주간 ETF 랭킹 한번 재미삼아 보겠습니다. 순자산 증감, 자산이 좀 늘어났다라는 의미 같은데요. KODEX 200, TIGER는 이제 미국의 강한 모습, KODEX는 한국의 강한 모습, 아주 박빙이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또 금현물이 계속해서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레버리지도 있고, 뭐 어쨌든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에서 대형 운용사들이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고, 또 배당 측면에서 또 연 배당률로 20% 찍은 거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나스닥 100 daily covered call OTM인데요. 연간 수익률도 좋고 배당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얘도 좋은데 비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실비용이 거의 0.9에 육박하고 0.5 정도거든요, 보통. 플러스 고배당주 weekly covered call도 지금 보면은 대부분 나스닥이나 고위험군 종목에 해당되는 것들이 많은데 실제로 국내 토종으로서 18.5%의 배당을 지급하는 것은 이례적이다라고 봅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KODEX 미국 나스닥 100 daily covered call OTM은 이제 OTM covered call과 daily의 옵션을 매일매일 매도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추구하는 형태인 건데, 보통 ATM이 이렇게 프리미엄을 많이 받고 상승을 추구하지 못한다라는 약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OTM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상승을 이만큼 다 추구하고 이 정도보다 더 올라가면은 손실을 보거나 상승이 제한되는 그런 구조인데, 이게 OTM이고요. 이게 ATM입니다. 대신에 ATM은 뭐가 배당이 좀 좋다라는 거고, 얘는 지금 나스닥이 이렇게 오르니까 상승폭을 잘 추종하면서, 그리고 지수 자체가 높다 보니까 프리미엄도 고프리미엄인 겁니다. 여러 가지 타이밍이 되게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종목들도 뭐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그런 형태로서 이렇게 되는 거죠. 메리트가 있죠. 한 주당 배당이 <laughs> 170원이니까 뭐 거의 20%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가져온 종목은 플러스 고배당주 weekly covered call이거든요. 아까 뭐 다른 것과는 다르게 전체적으로 뭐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렇지만 반드시 이 상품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 자체는 이제 ETF 내에서 국내에 코스피에 투자하는 옵션의 경우에는 이게 비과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아까 한 20% 배당 나왔잖아요. 한 17% 정도 배당. 여기서 한 3%에서 4% 정도만 과세가 되고 나머지 15%는 비과세 되기 때문에 주가가 빠져서 실제로 좀 아쉽다라고 하지만 세금 없이 15%의 배당을 월로 가져가기 때문에 또 필요하신 그런 또 분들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필요해요. 그래서 복습해보면 아까처럼 뭐 1,000원이다라고 치면은 종가는 지멋대로 움직일 거예요. 가격은 여러 가지 요소의 영향을 받고 종가는 움직이겠지만 실제로 기준가에서 과세 기준가라고 하는 것은 68원, 71원 거의 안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배당은 17%씩 나온다는데 이게 결국에는 실제로는 이 보유기간 과세라고 하는 것이 요 과세 기준가의 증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실제로 배당금이 지급될 거 아니에요. 요 둘 중에 작은 거에다가 세금을 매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보유기간 과세가 그냥 100% 배당소득세가 아니에요. 이 과표 기준가가 증가한 것과 배당금 중에 작은 거거든요. 요 증가분으로 치면은 이 한 달 전에, 그러니까 10월 뭐 한 15일 정도에 치면은 20원 올랐거든요. 10,163원이었습니다. 20원 올랐거든요. 이 과세 기준가 증가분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종가는 상관없어요. 세금 매길 때. 이 과세 기준가 20원 증가했고 배당이 아까 한 주당 136원 나왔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원과 136원 중에서 작은 거 20원에 대해서 세금을 15.4%를 매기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보유기간 과세예요. 배당소득세. 그러니까 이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 배당 160원 아니 136원 나왔는데 왜 다 세금을 안 때리나요? 잘못된 거 아닌가요? 개이득이니까 조용히 있어야겠네가 아니라 실제로 이 둘 중에 작은 거다라는 거죠. 세금적으로 되게 메리트가 있어요. 이런 국내 코스피에 투자하는 옵션 covered call은요.
제가 느끼기에도 설명하면서 알아들으신 분 30%도 안 될 것 같습니다만 듣다 보면 이해되실 겁니다. 미리 알아두면 아 그런 게 있었지 다시 찾아보면 되거든요. 한번 주절주절 떠들어 봤습니다. 도움되시기를 바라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목 아파요. 고맙습니다.